개인사업자분들 중에서 굳이 기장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도 주변 사장님들의 말을 듣고 기장계약을 하거나 세무사무실에 현혹되는 말로 기장을 하시는 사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세무사무실 월 기장료 11만원 기준으로 1년이면 132만원, 소득세 조정료 50만원에서 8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1년 세무사무실을 이용할 경우 최소 200만원 이상의 비용이 지출되죠. 합리적으로 세무사무실을 선택하신다면 기장을 맡겨서 최소 200만원 이상의 세금이 줄어들거나 그에 버금가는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관리를 받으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무회계 하셈택스입니다. 이전까지의 저희 영상은 기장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장님들이 셀프로 홈택스에서 직접 세금 신고를 하실 수 있도록 부가가치세 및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에 대한 영상을 안내드렸었고, 오늘은 세무사 기장을 해야 하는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다시 코로나가 유행하는 것도 있고 인건비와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이 됨에 따라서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래처 사장님들 중에서도 5년, 8년을 저희 쪽에 기장을 맡기시다가 폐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저희 세무사무실도 고민이 많습니다. 매출이 많이 떨어지신 업체들의 경우에는 세금 신고 기간에만 저희를 찾도록 신고대행 업체로 전환을 저희가 권유하는 시점이니까요. 따라서 월 기장은 필수가 아니고 사업장의 상황에 맞게끔 기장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매출이 크지 않고 직원이 없다면 월 기장을 하는 것보다 세금 신고 기간 때만 세무사를 통해 신고를 하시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인데요. 월 기장 관리를 받고 안 받고에 따라 세금을 납부하는 데 차이가 있겠지만 월 기장료와 조정료까지 고려한다면 신고 대행으로만 진행하는 게 금전적으로 사업자분들한테 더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월 기장료 11만원 기준으로 1년이면 132만원의 기장료가 나오고 소득세 조정료 50만원에서 80만원으로 생각한다면 연에 200만원 정도가 세무관리비로 지출이 되시는데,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들에게는 이 금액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 기장을 했을 때 최소 200만원 이상의 세금이 줄어들거나 그에 버금가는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월 기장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월 기장을 해야 하는 사업자분들은 과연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우선 월 기장을 필수로 해야 하는 사업자분들부터 말씀드리고, 추가로 필수는 아니지만 기장을 하는 게 더 유리한 사업자분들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월 기장이 필수인 사업자분들은 세법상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인데요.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말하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국세청에서는 업종별 매출이 일정 금액이 넘으면 장부를 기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세금 신고를 하더라도 기장관리를 받지 않아서 무기장 가산세, 사업용 계좌 미등록 가산세, 현금영수증 가맹점 미가입 가산세 등 여러 가산세를 붙여버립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대표 업종별로 본다면 도소매업, 전자상거래, 연매출 3억 이상이면 기장 의무가 있고 제조업, 음식점업, 건설업, 운수업에 해당하신다면 연매출 1억 5천만 원 이상이라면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됩니다. 프리랜서, 미용실, 서비스업의 경우라면 연매출 7,500만 원 이상이라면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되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사업자분들 중 연매출이 현재 화면을 넘어가신다면 월 기장을 필수로 하셔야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세무회계 하셈택스의 경우에는 개인사업자 월 기장료가 99,000원입니다. 비용 없이 무료로 기장 관련 상담을 안내드리고 있으니 오른쪽 상담 문의처 혹은 영상 댓글에 하셈택스 카카오 채널 링크를 고정으로 달아뒀습니다. 참고하셔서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사업자분들에게 최대한 유리한 쪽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월 기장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한 사업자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4년부터 간이과세자 기준이 연 매출 1억 400만 원으로 상향이 되었는데요. 연 매출이 1억 400만 원이 안 되시고 간이과세자에 해당하신다면 월 기장을 한다는 건 조금 과할 수도 있습니다. 월 기장을 한다면 부가세 및 소득세까지 고려를 해봐야 하는데요. 간이과세자는 업종별 부과율이라는 걸 적용받아 부가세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기 때문에 월 기장 계약을 하는 경우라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연매출이 1억 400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라면 월 기장을 하시는 게 세금 및 시간적으로 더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부가세와 소득세 절세뿐만이 아니라 세금 신고와 관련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연매출 1억 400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라면 월 기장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사업장에 직원이 있거나 가족이 일을 도와주는 경우라면 월 기장을 하셔서 인건비 신고를 진행하시는 게 사업자분들에게 더 유리한데요. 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의 인건비가 지출되는 경우라면 반드시 인건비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인건비 신고를 해서 줄어드는 소득세가 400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사업장의 직원 혹은 가족이 일을 하는 경우라면 기장을 하시는 게 금전적으로 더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사업자 혹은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사업자에 해당하신다면 꼭 기장 상담을 받아보시고 사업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납부세액에서 차이가 적게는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흔한 예시로 운수 및 유통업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탑차를 구매하시고 주변에 간이과세자가 유리하다는 말을 듣고 사업자를 간이과세자로 내는 바람에 몇백만 원의 부가세 환급을 놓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식점, 헬스장, 제조업 등 초기 인테리어 및 시설 투자 비용에 대해 세금 계산서를 받더라도 간이과세자에 해당해서 환급을 전혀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사업 초반 투자 비용이 많다면 간이과세자보다는 일반과세자가 유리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꼭 세무사와 상담을 하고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는 지출된 비용에 대해 반드시 증빙을 남겨야 합니다. 음식점을 예시로 들어보면 음식점에서 지출되는 비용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식재료, 임차료, 인건비입니다. 식재료를 매입하는 경우라면 세금 계산서 혹은 계산서를 꼭 받아주셔야 하고, 임차료도 지출을 한다면 세금 계산서를 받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건비로 지출된 내역은 있는데 국세청에 인건비 신고를 안 하는 사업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인건비 신고를 해야만 지출된 인건비에 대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인건비 신고를 진행해주세요. 추가로 3만원 이하 지출의 경우라면 간이영수증을 모아두시고 경조사비로 청첩장, 부고문 등을 모아두시면 소득세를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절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큰 부분들을 먼저 챙긴 후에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시는 게 현명하게 사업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사업자분들에게 보다 적합한 방법으로 향후 세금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그리고 최소한의 세금만 납부하실 수 있도록 저희 하셈택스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